홍범도는 범죄자죠. 그것도 그냥 범죄자가 아니라 악질 범죄자입니다. 강력 범죄자. 왜 이렇게 홍범도를 추앙하고 난리가 난 거야? 옛날에 내가 공산주의가 하고 싶어서 그쪽으로 유명한 공산주의자를 찾아갔는데 총을 주더라고. 그래서 총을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버스 정류장에 쏘고 있는데 누가 탁탁탁 그쪽도 홍 범죄자를 아세요? 홍홍홍 그런 거지. 공산주의에 미친 인간들. 바로 이 미친 인간입니다. 육사, 교정, 항일, 무장, 독립운동 영웅들의 동상이 철거 움직임이 있다. 지가 깔았잖아. 지가 이걸 안 놨으면 아무 일도 없잖아. 지가 분란을 만들려고 놓은 거잖아. 육사 교정에 건물에 딱 걸어서 탁탁탁 나가면 앞에 5명 딱 세워놨습니다. 내가 볼 때는 조선 총독부 건물을 세우는 심리랑 비슷했다고 봅니다. 광화문 앞에 떡하니 궁궐을 딱 막고 어마어마한 벽처럼 딱 조선 총독부를 세웠단 말이야. 그 심리 아니야? 그렇다고 욕하던 그거를 본인들이 한 거예요. 내가 늘 그러잖아. 저 인간들은 늘 저럴 놈들이라고. 자기들이 그럴 거기 때문에 조선 총독부를 그런 식으로 욕을 했던 거라고. 저 공산주의자들의 입장에서 보란 말이야. 얼마나 육사가 싫겠어. 거기서 자기들을 침략하고 공산주의자들을 죽이는 장교들이 양산이 되는 곳이거든요. 일종의 그 상징이잖아, 육사가. 그 앞에 메인 출입구 앞에다가 공산주의자 홍범도의 동상을 박은 거죠. 나머지는 민족주의 진영에서도 몇 명 해갖고 공산주의자 동상을 박는 목적에 물을 타서 요렇게 해놓으면 못 해체하겠지? 5명을 딱 해갖고 딱 배치를 한 겁니다. 자기들을 죽였던 자유진영과 국군의 전기를 끊기 위해서 거기다가 배치를 한 거예요. 이제 그거를 철거하기로 하니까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좌익들이 난리치는 건 당연한 건데 이 사람은 충남도지사인가? 이 사람은 국민의힘 아니에요? 이 사람까지도 나와가지고 무슨 철지난 이념이래. 철지난 이념. 아니 왜 철이 지났대 자꾸? 제가 그랬죠. 진실을 감추고 싶고 거짓으로 덮고 싶은 인간들이 진실이냐 거짓이냐를 절대 얘기하지 않는다고. 바로 시기를 얘기합니다. 시기, 철지난. 똥 싸고 있네. 어떻게 철지난 이념이에요? 그러면은 도대체 홍범도 동상은 왜 세워? 홍범도가 활동하던 독립군과 항일투쟁은 철이 더 지났는데, 공산주의보다 더 지난 철인데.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1943년도에 죽었기 때문에 공산주의가 뭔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상태로 죽었다. 근데 공산주의가 나쁜 거는 홍범도가 죽은 다음에 밝혀진 사실 아니냐? 그러면은 홍범도를 지금 띄우려는 의도야말로 공산주의보다 더 철이 지난 거지. 시간 순서가 그렇게 흘러가잖아. 어디서 철 지났다는 말을 붙여요? 정말 그럼 철로만 얘기를 하자고. 그러면 홍범도 동상부터 더 빨리 없애야지. 그리고 옆에 홍준표 아저씨 진짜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나이 먹으면 다 저렇게 되는 거야? 왜 그럽니까 도대체? 오버해도 너무 오버. 그 오버의 기준이 뭔데? 공산주의를 어디까지 해야지 안 오버고 어디서부터 하면 오버입니까? 평소에 본인도 공산주의가 나쁘고 무서운 거라고 얘기하는 할아버지 아니에요? 사람들이 왜 이러는 거야? 공부를 좀 하지 뭐 어려울 것도 없어요. 윤서인의 홍범도 영상을 보면 돼요. 10만 뷰 나온 거 있어요. 저 총은 누가 선물했을까? 거기 다 나옵니다. 지금 이 시국이 어떻게 해서 시작된 건가 하면은 저 철거를 해서 시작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문재인이 문재인 정권 때 저 동상 5개를 박으면서 시작된 거예요. 문재인이 동상을 박지 않았으면 지금의 이 논란도 없습니다.
이 문재인 때입니다. 국민특사 조진웅. 이 사람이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공산주의자를 위대한 것으로 각인시키는데 앞장서는 앞잡이 역할을 했습니다. 저거를 장군의 귀환이래. 장군. 공산주의 장군의 귀환이잖아. 저 장군의 귀환을 너무나도 멋있게 포장하는 한편의 뮤지컬 쇼를 한 거예요. 뼈다귀를 카자흐스탄에서 들고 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날라오는 과정, 그리고 내려놓고 그 앞에서 경례하고 깜깜하게 불 켜놓고 서치라이트 쏘면서 막 음악 깔고 난리를 쳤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의 뮤지컬. 저들이 늘 문화예술 분야에서 찍는 공산주의 영화를 한 편 찍은 거야. 거기에 가장 주연 역할, 저 사람이 바로 조진웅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로 치면 그 김상중 같은 역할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랑 붙어먹는 거 봐. 우원식 옆에 가가지고 저기서 지금 홍범도 어쩌고 저쩌고 뭐 세워놓고 홍범도가 엄청 훌륭하니까 국민들 이제부터 기려야 됩니다 이러고 있어. 이러고. 이 우원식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독립운동에 좌우가 어디 있습니까? 있죠. 지가 말해요. 북쪽의 정권 수립에 관여했다거나 6.25 전쟁에 참여한 거는 다 좌쪽이잖아. 근데 왜 좌우가 없어? 우는 저기 참여도 안 하고 관여도 안 했잖아. 그럼 독립운동에 좌우가 엄연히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걸 갑자기 없다 그래? 왜 없다 그래? 있는데. 그래서 김원봉도 빨고 홍범도도 빨고 정율성이도 빨고 그 중심에 누가 있냐고. 김일성이잖아. 김일성을 빨고 싶은 거야. 너무너무 맛있는 김일성이 있는 거야. 아, 한 번만 저것만 빨고 싶다 하는데 그걸 못 빨아요. 너무 사람들이 째려보니까. 그래서 그 주변을 빨고 있는 거예요. 열심히 하칵하칵 이러면서. 이거 비유하면 또 최정부가 뭐라 할래나? <laughs> 하여튼 너무너무 예쁜 애랑 그걸 하고 싶은데 그걸 못해요 지금. 분위기도 좀 그렇고 서약도 돼 있어. 혼전에 뭐 그러지 맙시다. 그래서 그 주변만 계속 뱅뱅뱅뱅 도는 거잖아. 아니야? 그럼 주변 뱅뱅뱅뱅 도는 사람들이 그만 뱅뱅뱅뱅 돌다가 아 이제 그만할래요. 그러나? 아니거든. 걔네들의 목적은 딱 최종 목적이 정해져 있거든. 근데 그걸로 지금 못 가는 거잖아. 강제로. 그래서 우리는 그걸 경계하는 거야. 막 와갖고 이런데 저런 데를 막 만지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럼 아 이 정도 만지는 거야 뭐 어때? 그러고 가만히 있나? 얘네들이 최종적으로 뭘 하고 싶은지를 아니까 경계를 하는 거잖아. 그러면서 조진웅이가 이렇게 홍범도 일지를 읽습니다. 안경을 이렇게 써였다. 이렇게 이러면서 읽고 있는 장면이죠. 조진웅이가 읽었던 홍범도 일지. 진짜 읽은 거 맞아? 자세히 한번 보자고. 유채골 동리의 야밤에 달려들어서 부자놈 아들놈 붙잡아다가 1화 일본 돈 28,900원을 뺏어서 군비에 쓴 적이 있다. 이거를 대단히 자랑스럽게 본인이 직접 자기 일기에다 썼습니다. 강도, 금품 갈취, 또 그냥 뺏었겠어? 협박, 범죄자잖아. 악질 범죄자. 그것도 28,900여 원이면 꽤 큰 돈일 거예요. 그거를 뺏어다가 군비에 쓴다고? 근데 여기도 은근히 부자놈 아들놈이라고 돼 있어요. 태생적인 공산주의자야. 홍원군수 홍가의 아들을 붙들어서 일본 돈 37,000원을 또 뺏었네요. 또 강도질, 또 금품 갈취. 돈을 내가 청하는 대로 바치지 않으면 당장의 식구들을 오늘 밤으로 멸망시킨다. 이게 3.1운동 때 협박했던 그 격문이랑 내용이 되게 비슷하죠. 이상하게 독립운동 이 씬에는 기본적으로 가족을 죽이겠다는 협박들이 다 동원이 됩니다. 저것도 아마 우리 위대한 좌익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 아, 다 저렇게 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러더라고. 다 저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당시엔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세상에.
가족을 협박해요. 다 죽이겠다고. 다 멸망시켜버리겠대. 악질 협박, 금품갈취, 강도 다 있습니다. 또 야밤에 달려들어. 야, 이 사람이 잘 달려든다. 쌍남자다, 쌍남자. 미녀한테 달려들듯이 이 사람은 돈에 달려들죠, 주로. 야밤에 달려들어서 또 일본 돈 8,480원을 달래가지고 무달사 어귀에서 전성준 놈을 쐈다. 죽은 거 아니에요? 이래도 됩니까 이거? 이거 강도잖아. 자기가 강도를 했던 강도 행각들을 다 저렇게 자랑스럽게 업적인 것 마냥 써놨어요. 저게 바로 홍범도의 범도일지입니다. 저거를 읽고 있는데 아, 혹시 그런 거 아닐까? 어? 뭐야 이거? 이거 나쁜 놈이었네. 어? 저 표정 아닐까? 저걸 보고 좋다고 홍범도를 빨 수가 있나? 범죄를 자랑스럽게 써. 얼마나 신기한 거야. 자기가 자기 위주로 완전 라쇼몽화해서 자기의 관점으로 자기한테 최대한 유리하게 쓴 것도 어마어마한 범죄예요. 그러면은 저 범죄 행각들이 자기가 외면하거나 살짝 덮거나 왜곡한 것들도 있을 거 아니야. 자기가 쓴 것만 적었는데 음주운전 3번 걸린 거랑 비슷하다고 봐요, 저는. 3번 걸렸으면 음주운전 3번만 했겠어? 아니잖아. 실제로는 엄청나게 평소에 나쁜 짓들을 마구마구 마구마구 하고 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아, 나 부자놈 아들 돈 뺏은 거야, 이렇게 본인이 생각하기에 자랑스러운 것들을 저렇게 딱 자기 스스로 박제를 한 거죠. 이거는 그냥 장대호의 대호일지 아니냐? 장대호도 자기가 엄청나게 끔찍한 짓을 저지른 거를 마구 막 정당화하고 명분화하고 미화해서 어마어마하게 글을 써내려갔어. 그 글이 실제로 굉장히 명필에 달필에다가 홍범도보다 글씨도 훨씬 잘 써요. 그리고 상황 묘사 기가 막힙니다. 완전히 미쳤습니다. 그 사람은 범죄 영화, 느와르 영화 시나리오 작가를 했었어야 돼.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 막 정말 카메라가 다 들어가는 것처럼 막 글을 써요. 쫙. 그러면 그것도 위대하다, 훌륭하다, 명분 있다 하면서 추앙해줘야지. 왜 홍범도랑 백범 김구는 추앙하면서 장대호는 추앙 안 해? 김구도 국밥집에서 스치다 그 아무 죄도 없는 일본 20살 청년을 개때려 두드려 패갖고 죽였잖아. 그걸 또 막 자랑스럽게 자기 일기에 쓰고 거짓말하면서. 왜 그러는 거야? 왜 이 잣대는 차이가 뭐야? 이번에는 빨개 벗은 한국사라는 프로가 있어요. 거기에 최태성이라는 요새 자기가 큰별 선생님이라고 주장하는 이 사람이 나와서 홍범도를 미친 듯이 빠는 거야. 왜 그러고 있잖아. 설민석이 옛날에 나와서 하던 거를 이제는 이 사람이 하는 거지. 이거 말고 머리카락 이렇게 된 샘킴도 있어요. 요새 저 바닥도 치열해. 또 황현필도 얼마나 저런 거 하고 싶겠어. 다 달려들면서 홍범도는 내가 물었어. 그래? 아씨, 4.3 사건은 네가 물었네. 저러고 자빠졌다니까. 그래서 이 최태성이 어마어마하게 이 홍범도를 물었죠. 그래서 홍범도를 엄청나게 추앙을 합니다. 아주 그냥 절대선이야, 절대선. 저게 첫 번째부터 웃깁니다. 홍범도가 15살에 평양 소속의 조선군에 들어갔다. 군인이 하고 싶어서. 그때 나이가 부족했대요. 15살이라서. 그래서 그때 나이를 속였다. 가짜 나이를 써갖고 들어갑니다. 우리 홍범죄자 벌써 공문서 위조로 인생이 시작이 됩니다. 저 공문서일 거 아니야. 군대 입대 서류인데 거기다가 가짜 나이를 써서 기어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이 홍범죄자가 키도 좀 크고 덩치도 좀 있었거든. 피지컬이 좋으니까 나이 한두 살 정도는 플러스를 해서 썼어도 별일이 없었겠죠. 그래서 나이를 속이고 저 사람이 군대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군대 생활을 시작해서 바로 얼마 후에 장교를 하나 때려 죽입니다. 이것도 되게 웃긴 게 저 최태성이가 병사들을 괴롭히는 장교를 때려 눕힙니다. 팍! 이래요. <laughs> 근데 재밌는 거는 때려 눕힌이 아니잖아. 때려 죽인이잖아. 정말 병사를 괴롭히는 막 불의의 나쁜 장교? 일본인은 아니겠죠. 조선 군대니까. 조선인을 죽인 거예요. 선임도 아니야. 병사를 괴롭히는 장교를 때려 죽입니다. 근데 왜 눕혔대? 전반적으로 역사 왜곡, 사실 왜곡이 시작부터 죽자를 눕자로 바꾸는 걸로 보여지는 거예요. 벌써 지금까지 공문서 위조, 폭행, 살인 이렇게 세 개가 벌써 벌어졌죠. 심지어 하극상도 범죄 아니냐? 군대에서는. 하여튼 때려 죽였습니다. 또 피도 튀어났네 범자에다가. 저런 놈이 어딨어요? 예? 군대 가서 장교하다가 뭐 얼마나 괴롭혔다고 그래 때려 죽여. 사실 이 세상의 모든 살인 사건은 다 저런 식의 이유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은 장대호는 한국인들을 못됐게 무례하게 괴롭힌 중국인을 죽인 장대호잖아. 뭐 달라? 차별과 폭행이 너무 심해서 장교를 죽인 뒤 빠져나왔다. 맞습니다. 갓 20살에 이미 살인범이 된 겁니다. 부패한 군대는 차별과 폭행이 멈추지 않아서 옳지 않음을 보아 넘길 수 없었던 까지가 다 아무 의미 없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한민국 군대에 가서도 부패하고 차별하고 폭행도 있고 옳지도 않다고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저 눈 저기 쌍꺼풀 한 그 군 인권센터 게이 아저씨한테 물어봐. 지금 군대에 차별과 폭행과 옳지 않음 있어요 없어요? 네, 아주 엄청나게 있습니다. 이럴 거 아니야. 그럼 때려 죽여도 되냐고. 앞단에 나온 말들이 아무 의미가 없는 말이에요. 중요한 거는 때려 죽였다는 거예요. 상사를. 그래서 이미 20살에 살인범, 거기다가 위조범 두 개의 별을 달고 세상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디로 가나 하면 취업을 합니다. 군대에서 쫓겨났으니까. 근데 사람을 때려 죽였는데 어떻게 쫓겨나요? 거기서 뭐 총살을 당하든지 뭐 죄값을 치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제재소에 취업을 하죠. 제재소 가서 이제 일이라도 해야겠다. 군대에서 주는 월급 받으면서 살려고 했는데 쫓겨났으니까. 그래서 제재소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재소에서 제재소 주인을 때려 눕힌 홍범 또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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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때려 죽입니다. 저 최태성 하는 거 보이죠? 아주 그냥 엄청난 pounding입니다. 빡! 빡! 때려 죽입니다. 이번에도 때려 죽인인데 또 때려 눕힌이라고 돼 있어요. 되게 웃기죠? 이 사람들이 지금 홍범도를 추앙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저 행동들을. 근데 내용은 아까는 군인 상사를 때려 죽이고 이번에는 자기를 취업시켜준 제지소의 사장님, 오너를 때려 죽였어요. 세 번째 범죄. 벌써 전과 3범이네. 함경남도 북청군으로 갔네요. 제재소에서 일자리를 찾았지만 거기서 고용주와 말다툼 끝에 살해하고 때려 죽인 겁니다. 그 다음에 산악지대로 도주해서 산짐승을 사냥하는 산포수로 변신했다. 근데 저기 이 여사를 임신을 시켰다고 돼 있거든요. 저 이 여사가 누군가 하면 절에 있는 비구니야. 그러니까 스님을 임신시킨 거지. 스님을. 저도 생각해보면 웃기잖아. 원래 남자의 욕망은 금지된 상황에서 더 폭발하는 거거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관계 왜 있잖아. 왜 영상에도 많이 나오잖아. 뭐 근친 뭐 어쩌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를 저 사람은 저질러서 임신을 시킨 다음에 결혼이라고 데리고 산 거지. 그러니 평소에 뭐 일반적인 다른 여자들은 얼마나 잡아 돌렸을지 다 짐작이 되는 거잖아. 게다가 살인이랑 강도랑 폭행 위조 같은 걸 예사로 하는 사람이 여자 뭐 달려들어서 덮치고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는 이 사람한테는 범죄 축에나 들었을까? 근데 왜 살해를 한 거를 자꾸 때려 눕힌이라고 쓰냔 말이야. 저 사람은 그냥 때려 눕힌이라고 최대한 최대한 순화해서 그래도 인권을 그렇게까지 박살낸 사람은 아니야, 이런 이미지를 주고 싶었나 봐. 사람이 여기에 소속되면 여기서 싸워서 때려 죽이고 나오고, 그 다음에 저기 소속됐더니 저기서 또 싸워서 때려 죽이고 나오면 이쯤 되면 이 사람이 좀 이상하다는 생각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공지영이 이혼을 3번 했잖아요. 처음에 이혼하면 남편 잘못이겠지. 그럴 수도 있지. 2번 이혼하면 아 그래도 뭐 2번까지 이혼할 수도 있지. 남편 또 하필 이상한 걸 만나서 또 3번 정도 반복되면 이거 공지영이 이런 생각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을 때려 죽인다는 거는 엄청난 일입니다. 사람을 어떻게 때려 죽입니까? 그걸 한번 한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무서워. UFC로 치면 심판이 없는 거잖아. 그 상태에서 죽을 때까지 때리는 거거든요. UFC는 한번 딱 때려서 넘어지는 순간에 말립니다. 그 순간에 바로 말려요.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 죽을 때까지 패는 게 이게 얼마나 끔찍하고 잔인하냐고. 옛날에 중국에 장살이라는 사형이 있었어요. 그 이만한 몽둥이로 죽을 때까지 때리는 거예요. 몸을. 그 장살이 형벌 중에서도 가장 잔혹한 형벌이었거든요. 그거를 몸소 자기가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됐냐면 산짐승을 잡으러 산으로 들어갔죠. 호랑이 때려잡는 사냥꾼으로 활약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웃긴 게 호랑이도 때려잡네. 하여튼 때려 눕히고 때려 죽이는 건 아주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호랑이가 우리 민족의 호랑이잖아요. 한민족의 기상을 드높인 우리 민족의 상징, 백두 호랑이, 어마어마한 호랑이. 근데 그 호랑이를 일본이 멸종시켰다면서 일본은 그렇게 욕을 하는데 호랑이를 때려 죽인 홍범도는 왜 욕을 안 해요? 우리 민족 호랑이를 때려잡았잖아. 그것도 뭐라 해야지. 어쩜 저렇게 여차하면 올라타갖고 다 때려 죽입니까? 남의 목숨 끊는 게 취미야? 저것도 범죄죠. 지금으로 치면 멸종동물 죽인 거잖아. 저거는 동물보호법 위반이죠. 하여튼 인생이 범죄야, 인생이. 그러면서 거기서 총을 들고 사냥을 하면서 호랑이도 죽이고 멋도 죽이고 막 죽이고 하면서 저때 총포 및 화약류 단속법이 돕니다. 그러니까 이제 총기류 자진 신고 기간이 붙은 거죠. 그래서 일제가 저때 하도 저 동네에서 마적단들이나 뭐 강도짓이나 뭔가 막 총을 들고 총기 범죄 같은 난사 같은 범죄가 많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치안을 유지해야 되는 일본 입장에서는 총포 및 화약류를 단속을 해서 뺏어가야지. 근데 저걸 최태성은 되게 나쁜 짓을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총을 다 뺏으려고 저런 음모로 다 뺏어가는 거다. 나쁜 일제! 막 이러는 겁니다. 조선 백성들의 우리의 이 정의로운 총을 압수한 나쁜 일본 안 됩니다. 오른쪽에 지금 얘기하고 있어서 막 통곡을 하는 장면입니다. <laughs> 되게 웃긴 게 나는 홍범도의 얘기를 홍범도가 살았던 인생 뭐 어떤 스토리 이런 공식적인 자료를 갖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홍범도를 엄청 추앙하려고 만든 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해도 다 홍범도가 얼마나 나쁜 범죄자였는지가 다 드러나고 있어. 이게 굉장히 홍범도에 대해서 재밌는 포인트죠. 그래서 저때 일본이 대대적인 총기류 단속을 통해서 총을 다 나라에서 압수를 하고 나라의 치안을 바로잡는 활동들을 했던 거죠. 그래서 총기를 다 압수당한 홍범도가 빡친 거지. 사실은 다 토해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다 뺏기기 전에 우리 이 남은 총으로 한번 질러보자. 우리 진짜 분탕 한번 쳐보자. 그래서 총을 다 압수당하기 전에 일본군을 공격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laughs> 저거 뭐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 저거를? 패기는 대단했다. 인정. 그러면서 신식 무기와 장비로 무장을 강화했대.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처음에 우리 민족의 총은 되게 꾸진 총, 딱총 수준이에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일본군의 무기고를 기습을 해서 털어서 당시에 신식 무기들을 다 빼내서 그걸로 풀템 장착 업그레이드를 한 거예요. 일본군의 신식 무기와 장비로 강화했다. 이 말은 총기 탈취, 파출소 습격, 무기고 습격, 총기로 무장.
아니 범죄 스케일이 점점 커지는 거 아닙니까? 처음에 뭐 한 명 때려 죽이고 두 명 때려 죽이고 이런 것도 무서운데 이제는 아예 총기를 들고 일어났어요. 이거 좋아요? 멋있어? 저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 봐. 불법 총기류 강탈 소지까지 지금까지 홍범죄자의 범죄 행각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독립군이 돼서 일본군들을 마구마구 죽였다. <laughs> 이게 이제 우리의 빨개 벗은 한국사에 나오는 전라 한국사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근데 사방에서 쏟아지는 홍범도 장군의 위대한 총탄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틀어준 화면조차도 저거 영화 아니냐? 역시 판타지 영화로 역사를 배우는 한국인들. 사실은 전라 한국사라고 쓰고 싶었겠지. 근데 그러면 너무 사람들이 진실을 알기 때문에 빨개 벗은 한국사로 좀 수정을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 어?